히트펌프 건조기 건조 시간이 증가할 때 조치 방법이 궁금하세요? 추운 겨울철에는 건조기 주변 온도 및 세탁물의 온도가 낮아 열을 발생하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이는 추운 겨울날 보일러를 틀어도 금세 따뜻해지지 않는 것과 동일한 히트펌프 건조기의 특성입니다. 겨울철 주변 온도가 추워지면 주위 온도를 감지하여 상온일 때보다 초기 표기 시간이 증가되어 표시되오니 고장이 아닙니다. 이때에는 다음과 같이 건조 옵션을 변경하여 사용해주세요. 먼저 다이얼을 표준으로 돌리고 강력 모드를 선택한 뒤 절약 건조 버튼을 눌러 스피드 모드로 설정하여 사용해주세요. 앞에서 선택한 설정을 자주 사용하고 싶다면 내 마음 코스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설정 완료 후 내 마음 버튼을 3초간 눌러 저장해주세요. 저장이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전원 버튼을 눌러 꺼주세요. 전원 버튼을 다시 눌러 건조기 전원을 켜주세요. 내 마음 버튼을 눌러 설정이 저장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건조가 진행되는 도중 세탁물을 확인하기 위해 일시정지 버튼을 누른 경우 건조를 위해 가열 중인 부품들이 작동을 멈추기 때문에 건조 시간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동작 중에 제품이 일시정지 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세탁물의 탈수 정도에 따라 건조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조 전 세탁기 탈수 옵션을 최강 또는 건조 맞춤으로 설정하여 탈수를 하거나 탈수를 한 번 더 진행하면 건조 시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두꺼운 건조물과 얇은 건조물을 분리하여 드럼의 절반만 넣고 건조를 진행해주세요. 이때 세탁물과 맞는 코스를 반드시 선택해주세요. 예를 들면 이불을 건조할 때는 이불 코스를 선택하시고 타월 종류를 건조할 때는 타월 코스를 선택해주세요.
감사합니다.